보신 것처럼 최근 금융시장의 부진은 미국 연준의 강력한 긴축 기조가 재확인되면서 투자 심리가 얼어붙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금리 인상 기조가 꺾이지 않을 것이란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향후 전망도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류정현 기자입니다.
관건은 얼어붙은 투자 심리입니다. 약해질 것 같았던 긴축 완화 기대감은 빗나가고 급격한 금리 인상이란 악재가 시장을 짓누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가가 떨어지려는 모습들 자체는 서비스 인플레이션에서는 다 뚜렷하게 나타나지 않았거든요. 근간이라고 할 수 있는 고용 데이터들이 워낙 강하니까 연준의 긴축이 느려질 거라고 기대하는 건 사실은 너무 앞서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생각.
이렇게 되면 한국은행도 기준금리 인상폭을 두고 고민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현재 한국과 미국의 기준금리 격차는 1.25%포인트인데 미국이 빅스텝을 단행하면 1.75%포인트까지 벌어집니다. 지난 2000년 IT버블 당시 금리차가 1.5%포인트였는데 이보다 높아지는 겁니다. 이창용 한은 총재는 금리 격차가 외환시장에 기계적으로 영향을 미치진 않는다고 했지만 불안한 외환시장이 지속되면 결국 검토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결국 경기 침체 우려가 커지면서 금융시장이 살아날 거란 기대감도 갈수록 약해지고 있습니다.
의도적으로 또는 물리적으로 금리 인상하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그게 누적이 된다라고 하면 결국엔 그 끝단에 가서는 그리고 과거의 경험상 항상 침체가 유발이 됐다라고.
좀처럼 잦아들 기미가 보이지 않는 매파들의 행진에 지난해에 이어 올해에도 투자자들의 한숨이 커지고 있습니다. SBS Biz 유정현입니다.